그런 남편이 지금 천국에 있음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 남편이 천국에 있는 게 기적입니다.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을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천국을 갔습니다. 그가 가고 나서 나에게는 숙제가 생겼습니다. 내 가족과 내 시댁 모두가 구원받는 것이 내 인생의 유일하게 남은 목표고 기쁨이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것도, 세상에 다른 어떤 것도 이제 나에게는 기쁨을 줄 수 없었습니다. 나에겐 이 세상과도 같았던, 나에게 전부였던 내 남편이 가고 나서 정말 나에게 남은 거는 내 가족들의 구원과 내가 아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대장암에 걸렸습니다. 너무나 성격이 특이하신 분이어가지고 친구들 분들과도 종교 얘기가 나오면 불꽃 튀는 그런 언쟁을 나누셨던 분입니다. 나 또한 내가 많이 부족하고 시어머니 마음 많이 아프게 해드렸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예수님을 언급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대답은 이곳 사람들이나 유럽 사람들이 의례껏 태어나면 세례받고 하는 그런 의식을 거치는 그런 의식적인 그런 하나님에 대한 경험, 이것 이외에 없으셨지만 나에게 계속 나도 세례받았다고, 나도 세례받았다고 이렇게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세례를 받았다고 교회를 다녔다고 구원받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종이에 성경 구절들을 다 적어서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앉아서 예수님이 어머님을 사랑하신다고 계속 말을 해도 어머님은 그냥 정말 듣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간절하게. 나를 생각하면 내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아버지께 내가 말할 수 없으니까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하나님 앞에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내 가족들을 구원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게는 그것이 내 평생의 약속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의식을 또 잃으시고 또 깨어나시고 이제 그 호스피스까지 가셨습니다. 어머니께 계속 복음을 전하고 싶었지만 어머니는 늘 냉담했습니다. 많이 찾아뵈었어야 했는데 정말 기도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머니 돌아가시기 2주 전에 나는 어머님이 계신 호스피스에 방문을 했습니다. 어머니 누워 계시는 모습에 정말 의식도 못 갖고 계시는데 성경 말씀을 막 읽어드리고 <laughs> 하나님 나 모른다고 이 영혼이 구원받게 해달라고 그 안에 기도하고 울고불고 <laughs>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깨어나자마자 굉장히 불쾌한 표정을 나한테 보이셨었어요. 그리고 내가 손을 꼭 잡고 있는데 내 손을 뿌리치려고 하셨었어요. 너무 실망스럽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렇지만 끊임없이 하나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으니 나한테 이 소원을 꼭 이뤄달라고, 이 말씀을 꼭 지켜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있었습니다. 어머니 돌아가시던 날 이제 하나와 같이 어머님을 마지막 순간에 또 복음을 전하리라 가려는데 가는 도중에 어머님이 운명하셨어요.
이 무너져 내리는 이 느낌, 그 얼마 동안 나를 정말 무기력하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무기력해서 삶의 의욕도 안 생길 정도였습니다. 너무 슬펐고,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인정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왜 내 소원을 안 들어주셨냐고, 왜 말씀을 안 지키셨냐고 따질 수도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무엇입니까? 묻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운명은, 사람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그냥 또 다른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내가 해야 되는 유일한 일이라는 걸 또 알았고, 그래서 계속 기도하는 중에 있었습니다. 지난 1년간 넘어지고 싶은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최근에는 집 문제로 인해서 좀 힘들었습니다. 지난 월요일에 들어가고 싶었던 집에서 이제 저희를 안 받아줬어요. 그래서 정말 <laughs> 진짜 힘이 빠져가지고 하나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힘이 빠져가지고 있는 순간이었는데 편지를 받았습니다. 시어머님 장례식 때 시어머님 친구분이 시어머님의 일생에 대해서 이렇게 만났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편지를 써서 그 remembrances를 이제 읽어줬었어요. 내내 눈물이 나왔어요. 왜냐하면 시어머님은 천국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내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씁쓸한 마음들이 계속 있었지만, 그래도 딸에게 하나에게 할머니의 삶에 대해서 남겨주고 싶어서 제가 그분께 그 장례식이 끝나고 나서 그분께 부탁드렸었거든요. 써놓은 편지를, 글을 나에게 좀 달라고, 내가 내 딸에게 줄 수 있게 달라고 했었는데, 그분한테서 이제 지난 월요일에 편지가 온 거예요. 그 remembrances를 하고 그 밑에 추신 PS를 적어준 거죠. 근데 저는 그 PS를 읽고 나서 정말 어린아이처럼 울었어요. 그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그 호스피스에 있는 도중에 시어머니가 크리스찬 친구분을 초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듣기만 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나에게 말을 해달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정말 구주이자 인생의 주님으로 영접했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아니타를 천국에서 볼 수 있다는 그 기쁨을 있다는 걸 알려주겠다고 저한테 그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일주일 내내 이 감동이 나를 떠나지를 않습니다. 내 믿음의 친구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다들 내가 너무 엉엉 울어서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무슨 일이냐고 막 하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이 한 영혼이 마지막 순간에 구원을 받아서 지금 그 아들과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이 소식을 전했을 때 우리 모두 정말 할렐루야. 지금도 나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이렇게 서로 간증하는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지난 월 한 주간 동안. 어느 광고에서 어느 할머니 할아버지가 네가 뭐를 알아? 이렇게 <laughs> 광고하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알아? 이 생각이 나한테 들었습니다. 아, 나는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구나. 내 평생 동안 하나님을 알아가고 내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나를 구원하시고 내 가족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 남편이 소천하고 나서 그 어느 한 친구 꿈에 나타났답니다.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양을 영어 한글 한마디도 못했던 남편이 한글로 찬양을 하고 하늘로 올라가더라고. 그런 꿈을 꿨던 친구가 있어요. 아마도 내 평생에 이 곡은 내 남편의 주제곡이지만 나의 주제곡이 될 것이고 또 나와 함께하는 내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들 여러분과 또 함께 부르고 싶은 모두 다 한 명도 빠짐없이 그 구원의 복음이 여러분 자신의 것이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집에서 사실 하나랑 매일 불렀어요. 엄마가 아가처럼 울고 웃고 하는 거를 보면서 같이 눈시울 적시던 하나에게 고맙고 지금은 정말 죽음이 무엇인지 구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을지 모르지만 예배드리고 매일매일 함께 살아가는 이 순간들 모두가 하나를 믿음 안에서 정말 강하게 하는 그런 순간들이 되기를 주님께 간절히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